안녕하세요. 시스템 에어컨 설치를 전문으로 하고 있는 김상호 엔지니어입니다. 인테리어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. 냉난방이 잘 되는 거는 기본이고, 인테리어를 해 놓으신 분이 있으신데 거기에 장비가 미관을 해치면 안 되기 때문에 색상도 가장 가까운 걸로 여러 가지 갖고 다니면서 이제 마감을 해드리고 있고, 또 배관이 이렇게 구부러지거나 그런 보기가 싫기 때문에 구부러지지 않는 이제 직관이라는 거를 사용해서 구십 도 각도로 보기 좋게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. 시스템 에어컨 특성상 하기 힘들어서 또는 하면은 부작용이 생길 것 같아서 시공을 안 하게 되는 부분이 많은데, 저는 그런 거 없이 안 되는 것도 되게 하는 해결사로 기억되고 싶습니다. 설치를 아무리 꼼꼼하게 잘 해도 물이 떨어진다든지 전원이 나간다든지 그런 경우가 있는데, 믿고 맡겨주시면 쓰시는 동안은 냉난방에 대한 걱정은 안 하실 수 있도록 바로바로 에이에스도 해드리고 꼼꼼하게 잘 설치해 드리겠습니다.